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오늘은 경기광주 오포읍 양벌리에 위치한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현장입니다. 신축빌라 보여드릴 텐데요. 총 2개 동 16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외관이 굉장히 멋집니다. 모두 통창으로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이 아닌 야외 주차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세대별 한 대씩 그려놓은 상태인데요. 대지 지분이 굉장히 넓어서 세대별 두 대씩 200% 이상 주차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빌라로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다른 빌라들과 함께 어우러져 있는 빌라 대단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6m 도로가 확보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고요. 입지는 간략하게 제가 정보란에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턱없이 이동하실 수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이네요. 자전거나 유모차, 휠체어 이용하신 분들도 들어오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고화질로 4채널 CCTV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필로티 주차장이 아니어서 계단을 한 6개 정도 오르시면 이렇게 엘리베이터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전용 21평 위아래층 합쳐서 실사용 55평형대로 이루어진 복층 빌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현관입니다. 현관에는 보신 것처럼 3칸의 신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에는 데일리 슈즈 보관할 수 있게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하부장이 4칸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성인 신발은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지 않고요. 유아용 신발 정도 넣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위에는 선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디퓨저나 차키 등을 놓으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거울이 있어서 간단하게 옷매무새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현관 바닥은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청소하기에 아주 편리하게끔 되어 있고, 들어올 때 이렇게 대리석으로 된 발판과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화이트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가장 안쪽에 위치한 작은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보시면 모두 그레이 톤으로 벽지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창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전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안쪽까지 햇빛 아주 잘 들어오고 있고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모든 창호는 KCC 이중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분할로 나눠져 있는데 밑에는 열고 닫는 것이 아니고 픽스 창으로 안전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위에는 열 수 있게끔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 크기도 아주 넉넉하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자녀들의 방 충분히 꾸며주실 수 있겠고요. 방의 모든 바닥은 이렇게 일자형으로 원목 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그 반대편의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크기가 좀 더 넓고요. 한쪽 벽면은 그레이톤으로 포인트 마감해 두었고 다른 쪽은 모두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방은 이 창을 통해서 앞에 숲세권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오프닝에서도 설명해 드렸겠지만 건물 주위로 이렇게 넓은 숲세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도 쾌적하고 조용한 위치라고 보시면 될 수 있겠고요. 모든 방에 콘센트와 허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아주 깔끔하게 밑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변기와 세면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수납하실 수 있게끔 거울 수납장과 밑에 선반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를 통해서 샤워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쾌적한 샤워 하실 수 있겠고요. 샤워하신 후에는 이렇게 환기창과 환풍구를 통해서 습기 제거 충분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 이렇게 공간이 모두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 침대만 배치해서 침실로 이용해 주시기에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도 작은 방처럼 아주 넓은 이중창호 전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작은 방과 같은 방향인데요. 한번 열어서 볼게요. 지금 이제 조금씩 파릇파릇하게 올라오는 모습인데 이제 봄이나 여름, 가을 되면 정말 멋진 숲전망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밑에는 이렇게 화분이나 에어컨이 실외기 놓을 수 있게끔 난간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창호 이렇게 이중창호로 설치되어 있어서 단열에도 확실하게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이 안쪽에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미닫이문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구분을 해 두어서 더욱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열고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행거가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이쪽 공간은 살짝 비워둔 이유가 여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죠. 요즘 스타일러 많이 쓰시잖아요. 여기에 스타일러 배치하셔가지고 같이 이용해 주시면 더욱더 유용한 드레스룸으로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바닥 면적도 확인해 보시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성인 두 분이 들어가서 이용하셔도 충분하고요. 여기에 창까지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안 쓸 때는 이렇게 끄셔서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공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위에는 LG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맞은편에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이 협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이쪽에서 한번 서볼게요. 지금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공간 충분합니다. 여기서 샤워, 세면, 용변 모두 보실 수 있겠고, 거울과 거울 수납장, 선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환기창이 있는데 환기창이 바깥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다용도실을 거쳐서 나가기 때문에 겨울에는 조금 더 따뜻한 안방 욕실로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모든 방 공간과 화장실 모두 보셨고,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된 LDK 구조입니다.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요즘 신축 빌라 보면은 LDK 구조가 굉장히 트렌드한 것 같아요. 이 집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 쪽으로 모두 창이 나여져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3시 40분 정도 됐는데 역시 확실히 남향이라서 그런지 안쪽까지 햇빛 아주 잘 들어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거실 바닥 보시면 방과 다르게 헤링본 패턴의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여기도 창호는 모두 KCC 이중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열어본다면 위에는 열 수가 있게끔 창호 시공되어 있고 밑에는 안전하게 픽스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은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모던한 느낌 들고요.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이렇게 일자로 놓으셔도 되고요. 기역자 구조로 놓으셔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그리고 복층 계단은 이쪽 거실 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방 3개 모두 온전히 침실로 이용할 수가 있겠고, 이 밑에 쪽으로 계단 공간이죠. 계단 밑에 공간을 이런 식으로 문을 달아서 창고로 이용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둔 모습이네요. 여기 청소기 등 물품 등 보관하기에 아주 좋겠네요. 자, 거실 모습 다 보셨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앞에 보이는 것처럼 식탁 등이 위치해 있고요. 그 아래로 6인까지 식탁 충분히 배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옆쪽으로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게끔 냉장고 박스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위로 수납 공간 2개 정도 더 설치를 해 두었네요. 보시면 주방 가구는 모두 원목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게 상부장 화이트 톤이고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는 밥솥 넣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수납장도 아주 안쪽까지 깊게 되어 있어서 충분한 물품 수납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 동선 편하게 조리하실 수 있겠고요. 조리대도 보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충분한 조리 가능하겠고, 여기는 백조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 위에가 와, 좋네요. 바깥 풍경을 보면서 환기도 시키면서 조리하실 수 있겠고, 여기에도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맞통풍 통해서 더욱더 환기 잘 될 수 있겠고요. 아래에는 2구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 옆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전제품 올려놓고 쓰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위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층 총 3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무더운 여름에 뜨거운 음식 하실 때 더욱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주방 옆에 위치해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닫이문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공간 구분되어 있고요. 안쪽까지 아주 깊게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벤 1등급 보일러, 그리고 그 밑으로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 배치할 수 있고, 그 옆으로 건조기까지 가능합니다. 환기창이 와이드 창인데 조금 작은 게 아쉽네요. 이 옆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방 욕실과 연결이 되어 있는 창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이렇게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여기 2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냄새나는 음식 여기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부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층 모든 공간 설명 도와드렸고요. 이 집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복층으로 빠르게 올라가 볼게요. 복층 계단도 완만해서 아이들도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복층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을 보게 되면 층고 보세요. 정말 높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았던 복층 중에서 가장 높은 층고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2m 30cm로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복층입니다. 구조는 거실과 보조주방 그리고 방 2개, 욕실, 개인 창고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테라스까지 딸려있는 유용성 있는 복층입니다. 먼저 거실 공간 보시면 모두 바닥은 원목 마루로 모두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 공간에는 보조주방과 욕실, 창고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TV 설치도 가능하게끔 모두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소파까지 설치해 주신다면 미니 거실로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먼저 제일 큰 첫 번째 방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도 굉장히 높은 층고 자랑하고 있고요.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채광 확실히 책임져 주고 있습니다. 바닥 면적 보시면 침대와 책상, 화장대까지 배치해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이쪽에 보시면 벽면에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TV 설치 가능하겠습니다. 면적이 아주 넓죠? 안방보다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그 옆에 조금 더 작은 방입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작은 방이지만 역시 옆에 똑같은 층고 확인할 수가 있겠고, 바깥으로는 숲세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쾌적한 환경이라고 볼 수 있겠고, 바닥도 충분히 침대 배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독립적인 자녀분들 공간 이용할 수가 있겠고, 성인 자녀가 여기서 혼자서 생활을 한다면 큰 방에는 침실, 여기는 드레스룸이나 아니면 컴퓨터 방으로 이용해 주실 수가 있겠네요. 양쪽으로 콘센트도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 옆으로는 이렇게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위에는 상부장, 하부장 모두 4칸 정도로 되어 있고 화이트 네이비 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판에는 이렇게 1구 쿡탑, 미니 싱크볼이 있어서 간단하게 라면이나 찌개거리 드실 때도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겠고, 콘센트가 있어서 여기에 밥솥 올려놓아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욕실인데요. 욕실은 변기 세면대에 설치되어 있고, 다른 복층 세대와 다르게 넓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샤워기를 통해서 충분한 샤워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거울과 거울 수납장도 모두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실 옆으로 조그만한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 창고 공간도 여기 보시면 불 스위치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안 쓰실 때는 꺼놓으시면 되겠고, 공간도 안쪽까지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물품 보관 충분히 하실 수가 있겠고, 더욱더 쾌적하게 이용하기 위해서 안 쓰는 물품 여기다 다 그냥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테라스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도 이렇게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공간 보시면 바닥은 모두 방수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직사각형으로 아주 넓게 잘 빠져 있는데요. 펜스도 저녁에는 불이 들어올 수 있게끔 전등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모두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쾌적한 곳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지붕도 모두 징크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방향이 거실에서 보는 방향인데요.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주변이 아파트 상권이 이루어져 있어서 초등학교나 모든 상권들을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반대편은 이렇게 숲전망으로 모두 이루어져 있어서 아주 쾌적한 공간 나오고요. 지금 밑에는 쇳물이 흐르고 있는데 겨울에도 얼지 않고 계속 흐르는 물이라고 하네요. 그만큼 맑다는 소리겠죠. 더 쾌적한 공간 이용할 수가 있겠고, 바베큐 파티나 가족들끼리 티타임 즐기셔도 좋을 공간일 것 같습니다. 입구 앞에는 이렇게 콘센트가 있어서 더욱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고요. 지금까지 경기 광주 오포읍 양벌리에 위치한 2m 30cm라는 어마어마한 높은 층고를 가진 복층 소개해드렸습니다. 방 5개까지 나오고요. 특히 독립적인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이니 언제든지 문의 주셔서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현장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